떡볶이 하나, 예. 떡볶이 하나, 공룡김밥 2개요. 언제 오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엄마, 떡볶이 하나하고 공룡김밥 2개 또 들어왔어. 네, 바로 엄마랑 해드릴게요.
아니, 괜찮지.
아줌마 이제 그냥 놓고 드세요. 저희가 할게요. 예.
아니, 걱정 말어.
예? 예.
신경 쓰지 마, 우리한테.
그 옆에 보시면 숟가락이랑 젓가락. 엄마 내가 여기서 드릴게. 엄마 내가 여기서 드릴게. 예, 여기서 드릴게. 어? 여기, 여기 드세요.
많아.
아이고 다리야. 지금 몇 시요? 네?
얼마 안 됐어.
네.
시간 얼마 안 됐을
지금 떡 다 나누신 거예요?
어, 조금 남았어.
네. 아유 감사해요. 네. 아유 엄마 이거 주걱 있어. 여기 주걱 있잖아.
너도 같이 먹어라.
예, 아니요 아니요 드세요. 아.
조금
엄마.
날이 추워갖고 그냥 물에 부은 거니 그냥 끝내주네. 좋아.
엄마가 와서 김밥 말아줘가지고 야 아까 한숨 돌렸네. 아들 빨리 오라니까 그냥 늦게까지 자고 있네.
계란 씻네.
어?
그래도 온이라고 다행이구만, 세상에.
어?
온이라고 그래도 다행이야. 가.
내가 9시까지 오라 그랬더니 10시까지 와가지고. 아.
아니, 배고프겠다. 밥 안 먹어도.
언제 9시까지 오라 했어. 나 7시 반에 소리 계속 하지 마라. 짜증나니까.
엄마 아침에 주문 내가 잘못 받아가지고 차가 떡볶이하고 쫄면 다 불어 터졌어.
어.
아침 8시에 잘못 받았어.
야, 떡볶이 뭐 너 줘봐.
어? 아이 안 돼. 불어 터져서 못 먹어. 아침 8시 반 거야.
상관없어.
에?
상관없어.
아니에요.
그렇게
지금 11시잖아요. <laughs> 팅팅 불어 터졌을 거예요.
엄마 아빠가 혼자 없어.
에?
혼자 없어.
갖고 가서 손자 주려고? 안 돼.
없어, 혼자. 아빠 갔어.
아빠네 집 갔어? 아. 아. 주문을 받았는데 기사님이 안 오셨는데 내가 호출을 눌러야 된대.
아.
근데 그거 생각 없이 내가 계속 일만 한 거야.
아이.
아, 그래갖고 한 시간이 넘게 지났네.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
정신은 그래. 땡겨서 해야지.
어?
너 앞치마 시원한 거 먹지? 여기 냉장고에서. 그거 먹지 말고. 너 앞치마 뒤에 안 했다.
어이구, 일하는 것 봐라. 얼마나 잘하냐.
어?
얼마나 일 잘해요. <laughs>
내가 잔소리했는데 집에 안 가네 화내고.
아유, 야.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너한테 그렇게 잔소리 화대겠냐.
성격이 그렇게 된 거야. 조용히 해도 되잖아. 가만히.
응? 아야.
아들 거기 간 김에 저기 좀 켜봐봐. 환풍기 좀 한번 더 켜봐.
아들 저기 환풍기 좀 키래. 거기 간 길에. 어?
문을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아. 습했어.
문을 열어놔요.
정우가 김밥 좀 먹어.
네네.
아침 안 먹었으면 저기 먹는다. 맛있어. 엄마 김밥 싸면 진짜 맛있어.
어?
형, 콩콩 조용해.
어?
그래 그냥 먹자.
뭐라고?
응.
아니요, 아니요. 엄마 새로 해줄게.
왜? 지금은 아이, 괜찮아.
아유, 8시 반 거란 게요.
정우야, 정우야 갖고 와.
에?
아니요.
아, 8시 반 거를 어떻게 먹어요?
아유, 야 어제 것도
안 먹어, 그냥 먹어.
아니.
먹어.
에?
아무 상관없어.
나 먹을래.
딴지다.
그래, 아들 네가 다 먹어라 그러면. 우리 아들이 먹는데.
그거 아까한테 내버릴래?
어? 에. 우리 아들 막 수염도 안 자르고 막 면도도 않고 왔어. 나 이거 지금 찍고 있어, 아들아.
야,
아, 우리 아들 잘생겼는데, 야.
작은 아들은 시험쟁이고 야는 깨끗하다 그래.
어? 아니, 엄마 가서 수염 잘랐어.
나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겠어.
야,
두 아들만 쳐다봐도.
어?
정우 이제 시험 잘랐냐?
네.
수염 잘랐단 게.
아이고, 아니 잘랐다가 길렀다가 이제.
어?
야, 먼저는 할머니가 왔더니 정우고 그 엄마가 저 주방에서 일을 한 게 어떤 할머니가 뭘 사러 와서 사러 막 저하고 왔다 갔다 하는데 아줌마 저기 씨발 부부예요.
아이고, 문 닫아야겠다.
<laughs> 부부냐고 물어봐.
<laughs> 엄마, 엄마 뭐라고? 안 들려.
얼마나 부부냐고 물어봤잖아.
부부냐고.
정우 이럴 때 뭔지 어떤 아줌마가 뭐 사러 와서.
우리 아들이랑 나랑?
그래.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정우야, 너는 엄마고 너하고 부부냐고 물어본다.
어.
시험 좀 깎아라. 그렇게 웃더라.
그래갖고 수염 깎았는가 봐.
부부냐고 물어보더란 게.
어?
야, 먼저 분에 백씨 형님 그 백씨 형님 옷 봤잖아.
아유, 어? 어. 어떤 옷?
아, 방수 옷 봤잖아.
어, 맞아, 맞아.
나도 우리 사오가 옷 사준다고 전화 왔어.
어.
그거 보고.
아, 그 속옷, 아니, 그 뭐지? 잠옷, 잠옷.
어.
그래?
어머니, 백씨 아줌마 같은 옷 하나 내가 사드릴게.
아,
아이고, 저 베트남 가서 사왔단데. 아니요, 한국에서도 그것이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있대야.
어, 어. 그래요? 하하.
사준다 했어 나도.
그래서 엄마 사준대?
그래요.
놈들이 뭐 사주고 그런 거 막 찍어서 형부들한테 보내갖구만.
<laughs> 그러더라.
어?
그러더라, 게.
그래요?
사준다 그러더라.
<laughs>
아무도 안 찍, 경우야.
암시랑 안 해요? 이거 8시 반에 온 건데 떡볶이.
그럼.
지금 11시가 넘었어.
암시 아니야.
암시랑 아니야?
아, 어저께 사다가 또 오늘 집에서 먹는지 뭐.
좀 매우면 좋겠다. 너무 달다.
좀 매우면 좋겠어?
사모님 식사 좀 하셔요.
에?
네, 아니요, 괜찮아요.
아줌마, 이대 엄마는 애기가 7이에요.
그래도 그렇게 안 보여.
어?
애기가 7이라고.
상주야겠다, 야.
어.
정말 상주하고 또.
예, 예.
우리나라에서 상주야요.
넷째 딸이 이화여대 다녀요. 그래서 이대 엄마예요. 공부도 잘 시켰어요, 다.
아이고.
그 대신 엄마가 얼마나 엄마 아빠가
아.
야,
힘들겠냐.
어?
김밥 좀 더 줘.
김밥? 이대 엄마 미안한데 나 김밥 한 줄만 더 싸줘줘.
잠시만요.
에.
한 줄?
아니, 한 줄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에.
어머니 계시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우, 반갑습니다.
에.
전주에 살찌나 몰라요.
아니, 언니잖아.
살이 찌는 체질이다.
엄마랑 아줌마도 옛날에 장사하셨잖아요.
예. 이쁘시네.
에, 저요?
목소리가 너무 예쁜 거야.
아니요, 지금.
엄마 그게 꼭 내가 우리 엄마를 부르는 우리 엄마가 어이 강아지 이러고 맨날 이랬거든.
어. 어. 예.
그 우리 엄마하고 나하고 <laughs> 건강하세요.
아니. <laughs> 지금 오늘 바빠가지고요.
아이고. 예, 어제 오늘 아침에는 이거 찍은 거 올린 거 봤는데 6시 몇 분에 나와서 뭐 당근을 꼭 나보는 것 같아요.
예, 예, 오늘 아침에 저 냉장고, 예. 예. 아.
아이고,
<laughs>
<laughs> 저도 6시 반이면
고맙습니다.
그래요. 6시 반이면 도착을 해야 돼요, 가게.
나오거든요. 일요일 날은 5시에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병원에 또 바로 다니고.
아, 아.
똑같으네, 둘이.
예?
똑같아.
<laughs> 아이고, 살 안 찌게 관리해요.
아. 네? 아니, 저 이거 하면서 막 살쪘어요, 3kg 지금.
그죠?
예.
내가 30kg 쪘다니까.
그래? 왜 그냥 막 계속 먹으니까 살찌더라고요. 예.
머리를 자르러 갈 시간 내가 막 가위로 자르 이 뭐야.
예, 예. 그래요?
지금 머리 자르고 오늘 올라오는데
맞아, 저도 지금 미용실 가야 되는데 미용실 한 번을 못 가고 있어요.
갈 시간이 없다니까.
예, 예. 근게요.
그 좋아하는 사우나도 못 다니고 내 생활이 없어서.
예, 맞아요. 저도 목욕탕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지금 장사하고.
그죠?
예.
근다니까.
사우나 엄청 좋아하는데.
근데 대박 나실 것 같아.
예, 아, <laughs> 장사 안 돼요.
너무 이렇게 엄마하고 컨텐츠가 우리 그 사람들한테 호응이 굉장히 정감 있고 어머니가 왜 이렇게 건강하시고 좋으셔.
예. 그래요? 안 해요.
덕을 많이 쌓으셔가지고 자손들이 다 잘 되실 것 같아.
아,
꼭 우리 엄마 보는 것 같은 거야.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오면은 누가 오면은 찬물이라도 또 먹여서 보내야 한다.
예.
뭐 있는 것.
아줌마 있잖아요.
응.
어제, 예, 찍으시는 거예요.
지금 찍으시는 거예요. 어머, 내 목소리 나오면 어떡해.
괜찮아요, 나. <laughs> 어제 서마을에서
괜찮아요.
난 찍지 마.
모현동, 예, 엄청 잘 사는 동네 그 아줌마가 엄마네 연립 너무 부럽다고 내가 그 말 해줬지? 연립 너무 부럽대요. 다 같이 이렇게 해.
왜 근데 시골 엄마예요, 제목이?
예? 제목이요?
다이아하여사 해가지고.
예.
아니, 알겠어.
그냥 엄마가 맨날 시골은 아닌데 맨날 일하셔가지고 그냥 시골 엄마라고 했어요.
근데 시골 엄마, 시골에서
예, 예, 예.
그 매실도 막
맨날.
어, 어,
예, 예,
따시고 막 감도 따시고
어, 어, 어. 예, 예.
예.
뭐 막 경종배추도 해가지고 막 하시고 꼭 우리 엄마 보는 것 같아.
<laughs> 예, 예,
어,
예,
아유, 반가워요.
어.
근데 딱 계시네.
예. 예. 아, 오늘 처음으로 오셨어요.
우리는 맨날 모처럼 왔어. 안 와. 여기
예,
아,
잘.
아줌마들 처음으로
그래요.
어.
왔어요.
어.
잘 안 오는데.
예.
처음으로 왔어.
네, 반가워요.
<laughs> 어떻게 딱 봤네. 아이고, 진짜
네.
그게요.
좋네.
예.
아.
진짜 좋아. 아이고, 좋아.